인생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살아가게 되고, 아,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성에 의해서 아, 흘러가기를 대부분 바라는데, 아, 그렇지 못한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뜻대로 자기 인생을 살고 싶어 하지만 자기 뜻대로 자기 인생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그 반대 방향, 자기 뜻대로 가고 싶은 방향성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알아야지 돼요, 여러분들이. 왜 내 뜻대로 인생이 펼쳐지지 않는가, 또 왜 내 뜻대로 인생이 펼쳐지는가, 이거는 내가 선택을 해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선택을 해서 간다라고 하는 거는 내 인생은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내가 내 인생에 원하는 방향성에 반대 방향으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그 방향성으로 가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 반대 방향, 원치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뭐냐, 원하는 방향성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원한 거고, 원하지 않는 방향성으로 가는 거는 내가 원하지 않는다라는 그 착각을 버리셔야지 돼요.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가는 것도 나의 선택에 의해서 원하는 방향성으로 가는 거고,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성으로 가는 것도 나의 선택에 의해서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성으로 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내가 선택해서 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인생은 누가 만드느냐? 내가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은 과학이 발달이 돼서 어, 이 바다의 어부들이 멀리까지 가서 조업을 해요. 조업을 하다가 다시 되돌아오면 망망대해에 바다밖에 없어요. 육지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은 과학이 발달이 돼서 어, 기계를 보면 아, 몇 킬로만 더, 몇 시간만 더 가면 아, 육지가 나오겠구나라는 것을 알지만, 과거에 과학이 발달이 되지 않은 아, 그러한 그 시절에는 아, 육지가 곧 어, 시간이 흐르면 육지가 곧 나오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는, 망망대해에 배가 가다가 보면은 누구를 만나냐면 새를 만나게 돼요. 새.
갈매기를 만나. 그러면 그 갈매기를 보고 아, 조금만 더 가면은 육지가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다는 거죠. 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아, 내가 예를 들어 이제 산책을 하는데, 아, 산책을 하다가 보면은 아, 꽃과 나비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 그러면은 아, 조금 있으면 꽃밭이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죠. 그러면 내가 그, 아, 그 꽃밭이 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그 길로 가면 되는 거고, 아니 나는 꽃이 별로다, 나는 꽃이 보기 싫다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길을 가다가 또 다른 예는, 길을 가다가 보면은 예를 들어 똥파리가 많이 그 날아든다라고 하게 되면 그 똥파리가 많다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는 그 거름을 주기 위해서 인분을 뿌리잖아요. 그러면 똥밭이 되는 건데, 그러면 조금 있으면 가면은 똥밭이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똥밭이 나오는데 내가 보기 싫다 그러면 내는 반대 방향으로 가면 되는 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파리가 날아든 어, 벌이 날아든지 어, 나비가 날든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면은 똥밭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건 미리 내가 똥밭에 간다라고 하는 거는 미리 암시를 주겠죠. 왜냐하면 똥파리들이 그 전에 많이 내가 어, 보게 된다는 거고, 내가 꽃길이 앞에 꽃길이 있다라는 거는 어, 벌과 나비를 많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 내 주변에 순똥파리들이 껴있다 그러면 나는 그냥 똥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내 인생에서 어, 벌과 나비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다 이러면은 나는 꽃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꽃길로 가는 것도 나의 선택이고 똥밭을 가는 것도 나의 선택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선택을 해서 내가 그 길로 가놓고서 자기 자신은 그 똥밭에 가는, 현재 똥밭을 가고 있어요. 똥밭을 가고 있으면서 어, 말 그대로 꽃밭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와 마찬가지로 내가 내 욕심을 부린다 그러면 당연히 그 욕심에 의해서 아, 똥밭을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원심으로 간다 그러면 꽃길만이 아, 내 인생에서 펼쳐진다는 거죠. 그거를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해놓고 자기는 아, 말 그대로 욕심은 많고 그 욕심은 내려놓기가 시, 싫고, 그리고 나는 꽃길을 가고 싶다. 아, 이런 경우라는 거죠. 상담을 하다 보면은 언바라스한 모순적인 그러한 그 행동을 해놓고서 자기는 아, 꽃길을 가겠다.
동기감응을 하는데 격이 있는 사람을 만나서 동기감응을 해야지 되는데, 격 떨어지는 사람들과 많이 만나고 격 떨어지는 사람과 동기감응을 해놓고서 자기는 아, 꽃길을 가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이 많으면 또 다른 욕심을 부리게 되고 또 다른 욕심을 부리게 되고 그거를 아, 놓지를 못한다. 그거를 놓지를 못하는 거는 결국 그 사람은 아, 똥밭을 굴릴 수밖에 없는 거고, 똥밭을 굴르게 되면 결국은 아, 모든 사람들이 나중에 떠나가게 되는 거고, 내가 꽃길을 걷게 된다 그러면 거, 꽃길의 그 향기에 젖어서 많은 사람들이 아, 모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나는 아, 꽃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똥밭에서 굴를 것인가, 그거는 자기의 선택과 자기의 행동에서 나오는 거지, 누가 말 그대로 어, 저기는 똥밭이니까 너 똥밭으로 가라고 떠밀어도 어, 거기가 똥밭이라는 거를 알게 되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안 가겠죠. 근데 똥밭인도 모르고 자기의 착각에 의해서 가기 때문에 자기 인생이 아, 괴롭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인생은 말 그대로 그 고통의 세월을 보내면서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라고 하는데, 그 힘들다라는 거는 아, 자기의 욕심 때문에 힘든 거고, 그 욕심을 내려놓는 거, 그 욕심을 내려놓는 건 뭐냐, 자기의 고정관념, 자기의 누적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자기의 틀만, 자기의 세계를 쌓아놓은 그 틀을 아, 무너뜨려야지 되는데, 무너뜨리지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 그 사람은 아, 똥밭에서 굴를 수밖에 없고 어, 고난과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을 내려놓게 되는 거는 자기의 기준의 틀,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것이 바로 욕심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 고통은 사라지게 되고 말 그대로 어, 꽃길을 걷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계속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의 기준의 틀, 자기의 그 신념, 어, 그런 것들을 어, 내려놓지 못하는 거는, 그거를 계속 잡고 있겠다라고 하는 거는 고통을 잡고 있겠다라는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고통을 받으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